어, 그만 틀잖아.
뭐를?
Let it go.
내릴 거?
응.
누가 트는데?
너 아니야?
지금 환청 듣네.
너, 나만 들려?
지금 들린다고?
지금은 안 들려.
중간중간 들리던데?
아까, 아까 들렸어. 근데 지금은 안 들려.
야, 현,
어, 지금 들린다.
나 아니야, 이거. 레리코도 아니잖아.
어, 이상한 영어 노래인데?
야, 그거?
족친.
왜?
마이클 잭슨의 빌리 진 불러줘.
아, 아.
갑자기?
어, 듣고 싶었어.
가사를 모르겠는데?
빌리 진.
빌리지 안남마가
<laughs>
쟤
어우, 마이클 잭슨이랑, 마이클 잭슨.
족친 방송하니? 개인 방송? 요즘?
안녕하세요. 마이클 족슨.
<laughs>
족졌다 하면서. 지렸다 이제 족졌다다.
뭐야.
아, 방에 혼자 있는데.
맞아?
에오
레오
에오 띠로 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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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졸진, 족친 출장 재밌어?
출장?
음.
재미없지?
삼인 네 명.
맨날 여기 전국 다니잖아.
김종호 할게요, 김종호.
전국을 누비면서 많은 인맥들과
전국
거의, 그, 첫개 송해.
원피스를 찾아 헤매고 있어.
송해래 씨발.
전국 노래자랑.
송해 씨.
<laughs> 네.
아예 웃기잖아 송해.
석계 송해 인정합니다.
석송.
야, 씨, 나 아까, 아까부터 파밍도 잘했어.
왠지 알아?
네.
어, 큐브 점사 지렸다 방금.
아까 다 노파츠였는데 지금 파츠가 나오네. 이게 안 나오네.
아, 카고팔 그거였는데 존나 아쉽구만. 카고팔 소음기였는데 해보지도 못하고. 슈발.
디엠알이 대세인데, 뭐. 카구팔 가지고.
니, 님 집은 내, 내가 털래요.
에스알이 대세지 어떻게 디엠알이
제가 털고 싶어요.
아무리 좋아도 디엠알이 더 좋다.
에스알이다. 에스알의 힘을 보여.
이쪽 기, 이쪽 기 있으면 말 좀 해줘, 이쪽 기.
에스알의 힘을 보여주겠어. 여기 이쪽 기.
핑, 핑 좀.
응.
오케이, 감사요.
이,
어, 저, 왜 쏘아? 왜 쏘는 거야?
한 방 위에
오, 자기장 개꿀띠.
이쪽, 이, 이쪽 기 핑 지워도 돼. 털었나, 누가? 씨발, 템 매일 거지야? 탄티 필요해, 장경?
No.
아, 버려야지, 그러면.
이쪽 여기 많다.
일단, 이쪽 기 핑 줘도 돼. 먹었어.
그거는 뭐야? 대탄. 필요 없나 보구만.
야, 여자나 필요해.
이렇게 늦게 말해. 전상문 써와.
오, 보급 떨구나요? 오, 야, 떨고 필인데 이거? 각인데 완전?
떨었어?
보급 각이다.
하지만 떨구지 않았다는. 안 떨궜어?
안 떨궜어? 오, 이리 있다. 구상 필요한 사람
부상 세 개 있어. 하나.
여덟, 여덟 개 있어요.
그러면, 얼마인데?
대탄, 대탄 필요 없지?
나, 나 필요해.
몇 개?
나 한 개.
에스알 대탄은 필요 없지?
어, 에스알, 어, 에스알이 없어.
다 버려야겠다. 탄띠, 치크패드 삼 대 일.
다 배 있어. 손제비가 없어, 손, 손제비. 에이알 꼬다리랑.
잽잽이.
여기 있어. 쌈이 있었지.
어. 한 팀.
그냥 탐방 갈 거야. 탐방 없어.
탐방 가나, 탐방 가고 있어, 나도.
탐방 쪽에서 사운드 존나 나, 오지게 나는데? 인기 보정기 먹었다.
어, 저 주면 고맙, 고맙죠.
어,
보정기도.
엠포 좀 보면 말해줘.
그렇게 파밍을 많이 하면,
엠포.
그냥, 어, 그렇게 파밍 많이 하면,
엠포 좀 보면 말해줘.
어, 그렇게 파밍 많이 하면,
많이, 어, 파밍 많이 하면.
원하는 걸 이룰지도 몰라. 여기다 떨군다, 도로에.
뭐, 뭘 했다고?
아, 씨.
대탄.
루인스 쪽인 것 같은데?
음, 린스야, 린스. 이디지 붙은 애가 아까부터 계속 죽였어.
그래, 이거 내가 털고 와, 꺼져. 올라가.
보정기.
배율 남는 사람 배율 좀.
어, 나 없다니까, 나 보정기, 나. 아, 이 새끼 보정기 먹은 척 하면서 다 털고 있어, 이 새끼. 야, 꺼져, 이 새끼.
아, 소형기, 소형기.
아, 닥쳐, 새끼야. 아, 이 새끼 존나 양아 빠진 새끼네.
하프 그립.
엠포, 여기. 장기현 엠포 핑 찍었어. 아, 이 새끼 뭐야, 뭐하는 새끼야. 아니, 아니, 이 새끼 템 주는 척 하면서 이게 다 처먹네?
다 처먹다니 하나 먹었다, 이 새끼야.
엄지 그립 하나 주면서? 존나 어이가 없네. 씨, 엄지 그립 준 척 하면서.
털렸어, 털렸어, 털렸어.
어, 씨발, 털렸다, 야.
깜짝이야.
여기 언제 털어?
여기 밑에도 털렸어.
올라온 걸 수도 있겠는데? 밑에 한번 볼까? 해변가?
<clears throat> 노란핑도 털렸다. 야, 뭐야, 왜 지워? 일 평집이야? 네.
어, 일평집, 일평집.
금방 있는 것 같아.
여기 일평집.
아니, 없어.
차 소리 난다.
집 쪽은 다 털렸어.
배율 남는 사람 없지.
어, 별로 없어. 별밖에 없어요.
삼 대 이.
윈스 쪽 사운드.
대 이디지. 아이디를 맞춘 거구나, 이디지가. 저게 그 중국 이디지가 아니라 그 엉덩국이던데.
있지.
우리
어, 맞아.
<laughs> 알고 있네. 여기 삼가.
섬광 어디?
빨간, 빨간 가방.
이게 핑 지워.
빨간 가방 안 먹어? 삼가방이구나.
빨간 가방이 뭐야?
잠깐만.
놔줘, 놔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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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뭐 밑에는 또 안 털은 것 같다? 이상하고 있네.
사배, 사배.
뭐야, 이래 가방이잖아. 씨.
빨간 가방이.
사배. 나, 나 있는데 그거 있다. 상가방. 어, 에스엘알?
아, 에미사, 에미사. 나, 나 에미사. 내 쪽 에미사.
여기 삼조끼.
민기 보정기 떨궈놨어.
어? 어, 그렇게 보정기를 준다면? 자,
카구팔 필요한 사람 먹어요. 카구팔. 아, 에미사 내가 먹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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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닷가에 보, 보급 떨어졌어.
어, 그러네.
뭐, 뭐 먹어?
누가 가겠지. 배율 남은 사람 없어?
아까 사별 냈다. 아까 말했잖아, 사별. 아, 육 배, 육 배, 육 배, 육, 나, 나 육 배.
어디? 배율.
킥패드랑 에스알 대탄.
빼봐.
소염기나 뭐, 앞에 꼬다리 없니?
여기서 파츠 다 있나 보네.
파츠 없어 나. 소음기밖에. 야, 이거 먹으러 가는 사람 없다 일단.
이거 먹어, 그럼.
저 어떻게 가? 씨, 저렇게 먼데.
이거 손, 손잡이가 없네, 또.
보트라도 있으면 어떻게 갔는데 보트가 없잖아.
보트 가면 저기까지 가야 돼.
간다.
와이드
유언장에,
독신 갔다 와 그냥.
그래.
내가 내가 봐줄게.
유언장에 하필 이름 써놔야지. 내가 죽으면 보정기 네가 먹어라.
씨발, 그걸 먹으러 어떻게 해.
어, 라이언 일병 구하기도 안 받냐?
아, 근데 진짜 먹으러 가는 사람 아무도 없냐?
보트가 없으니까.
여기도 없어.
있어. 달린,
유인스 쪽 계속 싸운다.
어, 있네.
보고 달린 거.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나도.
난 뭐해?
왜? 다가면 어떡해?
안, 아, 다 안 가면 되잖아.
내가 엄호해줄게. 아, 타고 아예 그럼 딴 데 갈까?
아씨.
아이.
어, 나 이미, 이미, 난 버려졌어.
어디가 보이냐? 나 왼쪽 안 보인다.
요 앞에, 요 앞에. 어.
위험하다.
나도 일단 내려 있을게.
아이고.
뭐야?
어그.
에미 사고?
어그.
야, 먹으면 개꿀이지.
탈 준비, 탈 준비.
삼조끼랑 다 필요 없어.
진통제 많아?
삼조끼야, 삼조, 아, 삼조끼야, 나. 삼렙 가방 있냐?
있어, 있어. 근데 나 이미 원래 삼렙 가방이야.
됐어, 이 정도면.
야, 일로 알겠다.
건너가야 한다.
건너가야 될지 모르겠네.
어떻게 할래? 기름, 기름 판 먹어놔봐. 그래.
보트 타고 달릴까면?
기름 먹어 있어? 필?
자, 빨리.
찾는, 찾는 중.
없으면 그냥 와.
아, 이거 에스알 대탄. 에스알 데킹 먹었냐?
어, 먹었어.
나이스.
빨리, 빨리, 빨리 와.
어디로 갈 거야, 근데? 운전해봐. 음, 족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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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멍청하게 와, 빨리 와.
뭐야, 운전 안 해? 어디로 가? 일단 여기로 건넌다 그러면?
건너가, 그냥. 어.
어.
나도 모르겠다. 엑셀 보대, 얘는. 저처럼
와, 가, 가평 바나나부터야.
어, 여기에 내리면 에스알 파츠 필요 없냐, 다들?
어, 나, 나, 나 에스알이 없어.
나 치크 패드만 있으면 돼.
소음기.
뭐야, 이거. 이렇게 떨궜는데 먹든지 말든지.
안 털렸네, 쪽.
사, 사배율.
사배율.
사배율인가?
바꿀래?
사배율 있어. 안 먹냐?
아, 사배율이야.
나도 사배.
다, 사배율 아니야?
뭐야.
올라가자, 능선으로.
이게 벡터 별로래.
어쩌라고, 씨발, 총이 없는데, 씨.
엠포 있었는데 아까 일평집에.
엠포 늘지 아까.
그래?
옛날이 너무 사기였던 거지.
파츠 없어.
지금도 괜찮아.
근데 아까 너, 너, 너 에케 들고 나 벡터 들었는데 너 빵 켰잖아.
나 못 쏜 거고.
그러니까, 야, 똥 탓하지 마. 콜라랑 다,
아, 이 자기장 내가 제일 싫어하는 자기장이야. 삼거리 잡히는. 세 개 잡.
아까도 이랬잖아.
아, 구상 필요한 사람 있어 혹시?
아, 나, 나 네 개 있어.
나 여덟 개 있어가지고.
하나만 주라.
야, 더 봐라.
드링크, 드링크 좀 있는 사람.
드링크 하나만 줘.
드링크 나 두 개 한 개밖에 없어.
아, 그래? 그럼 뭐, 뭐 됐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그냥 하나.
Thank you.
몇 개 있어?
하나, 두 개.
와,
뭐야.
네.
좆됐다.
그나마 이쪽 대륙인데 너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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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도핑해야 되나?
할라면
그냥 계속 달려, 앞으로.
너, 너, 너.
아, 이상한 엔딩.
도핑 여유가 없다.
이쪽에 없길 바래야 돼. 문은 안 열려있네. 사운드가 안 들려 여기.
틀렸다.
털다 여기 안 털었는데?
모르겠어, 이게. 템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씨발, 구상.
장려상.
장경이랑 서로 위치 갈렸는데? 조진이랑?
응.
아, 저쪽으로 갈게.
둘둘 영 영.
총소리, 아닌가? 흥진가? 아닌가?
총소리 맞아.
뚝뚝 멀리서.
소음기, 소음기.
여기 없는 거 클리어했고. 이제 어디로 가냐, 템.
어, 가깝다.
일단 우리 그만 양쪽으로 왔으니까 애들 없네. 이쪽은.
집 쪽 왠지 뭔가 불안해.
다들 그 생각이라 안 갈까?
집은 거의 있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와, 엄지 존나 빨라. 확실히 준속도 장난 아니네.
여기가 너무 미제가 없는 자리긴 하다. 그렇다고 더 어디 마땅히 갈 데도 없어가지고.
아이씨. 돌아 지금 돌려 뒤쪽으로 돌려 아니면? 아예 지금 돌 수 있을 때 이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알파 쪽으로? 그니까, 그니까 알파 쪽으로. 아, 이미 쟤는 올라갔어.
위에 집 먹다.
있어, 있어, 뒤에, 뒤에.
어, 집에, 집에 있다, 집에 있다, 집에 있다, 집에 있다, 집에 있다. 와, 나 쏜다.
집, 집 뒤에.
어, 집 안에 있어.
한 방. 한 방 먹였어.
예상 예상했던 그거잖아.
음, 방금 왔나봐, 얘.
아, 올라갔었어야 되는데 못 올라갔네.
그러니까 늦었어. 나 못 올라가서. 나 뺐어, 나.
너네 봤어? 걔네?
어, 나, 처음에, 처음에 나, 나 쏘다가, 막, 걔, 쟤 싸운다! 집에 하나?
아, 왔는데?
봐서 올라와.
어.
아, 킬 먹고 싶다.
아, 킬 따라할 수 있었는데 아쉽다.
야, 민기, 나 뒤로 크게 돌게 그냥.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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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명 갈게, 야.
아니다, 이거 오바다, 이거 오바다, 오바다. 안 되겠다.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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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좀 봐? 내, 내 밑에 할까, 그냥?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저 뒤쪽으로 돈다.
하지 마.
한 명.
봐줘, 봐줘, 봐줘. 나, 나 돌고 있어.
그, 파, 파란핑, 파란핑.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아, 씨, 도핑했는데 왜 느려, 개새끼야.
족친 가자.
<laughs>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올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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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어.
우리 뛰어야 돼, 또.
어, 어, 어.
오고 있어.
어, 집, 일 평지, 일 평지 앞에. 맞으면서 온다.
쏴, 그냥 무조건 쏴, 무조건.
어.
우리 그냥 여기로 가면 되거든, 초록ping으로. 지금 갈래?
한 대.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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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맞으면 개 아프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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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잡았어.
오케이, nice shot.
잡았어, 잡았어.
Nice shot.
저기 앞에.
어디 가냐? 걸로 가게?
어디가, 어디가.
저기 백십에, 백십에 하나.
늦었으니까 글로 가자.
어.
백십에 하나 뛴다. 온다.
편하게. 아, 아, 옆에, 아, 뭐, 어, 장님 대결 뻔했어.
나이스, 나이스.
시원아, 아, 씨발.
와, 대박.
아, 이걸 이렇게 올라오네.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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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 수 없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바위 위에 있겠네, 그러면. 뭐야, 사람 없어? 사람 없네?
이게 없어?
어, 어, 십 초. 십 초, 좀, 좀, 나.
살살, 철저히 확인해. 나 밑에 길 확인할게.
네 명 남았네.
이 대, 사, 이 대, 내, 잘 가는 것 같은데? 뭐, 왜, 뒤, 뒤, 중인가?
내려온,
올라가면 돼.
지연석이야, 지연석이야.
하나 기절. 하나 더 있다.
뭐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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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돌 기절인데? 저 기절이야, 기절.
잠겼어, 걔 잠겼어. 어, 잠겼어.
그러면은,
가자, 가자, 올라가자. 위에 있나 보다, 이제.
뭐, 하나하나, 하나하나 두 명 남은 거 아니야? 기절이었어, 근데.
두 명, 두 명.
저기 두 명.
밑에 다 있나?
위에, 위에, 위에도.
In circle, in circle.
위쪽 절벽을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우리 저기 못 올라가지?
응.
올라갈 수도 있을걸? 여기 바위 있잖아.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밑에 있어, 설마?
밑에서 올라왔는데 세 명, 두 명 남았는데.
그, 기절이었지?
기절이니까 밑에 최소 하나.
나 꼈어, 씨발, 좋됐다. 뭐, 뭐, 이거.
야, 야, 이거 우리가,
장룡 잘 개떡상. 주천 어떻게 해?
이걸 어떻게, 어딘데?
내가 위에 볼게, 내가.
아니, 조차래. 나 어디 봐?
뭐야, 어디 있어?
장경 쪽 가.
밑에 뭐 확인할 수가 없어. 그냥 위에만 보자, 위에만. 배제하고. 어차피 못 올라와, 얘는. 절대 못 올라와, 이거. 여기 있으면은 바, 바위에 붙어 있을 텐데.
아, 얘 다 밑에 있나 보다. 위에 아예 없는데?
어.
싸우는 척 할래? 서로 기절한.
나, 내가, 내가 쏜 거야, 그냥, 나, 그냥.
아, 밑에 보급 있다.
쟤네 길리였어, 내가 죽이는. 수류탄 뭐야. 아껴, 수류탄.
음.
수류탄 없구나.
위에 없지?
어.
위에 없는 것 같아.
이거 뭐 설마 저기로 잡히거나 하지 않거나.
없어, 없어.
제발.
발소리 뭐야. 어, 자, 자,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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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내 집 앞에. 얘 in circle이야.
끝이야?
아, 잡았어, 잡았어. 한 명 남았는데, 이제?
나 살 수 있어요.
어, 밑에 하나네. 밑에 기절.
아우, 야,
아, 기절. 아씨.
아, 팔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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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소리.
야, 뭐야.
장경이.
맨 밑에 한 명 있다, 그러면.
응.
아, 조졌는데?
저기 내려갈 수 있니?
아니? 수류탄 작전 할까?
참, 나, 나, 수류탄 하나 있어.
네, 까지 않고 그냥 들고 딱 떨어져서 기절해서 떨구는 그런. 근데 아, 그럴 필요 없잖아, 아직. 우리가 훨씬 땅이 넓어.
한 번 던져.
아, 우리 한 번 잡혔네. 어.
음, 우리 땅이 훨씬 넓어. 이거 지면은 말도 안 돼. 일단 템 다 모아고 회복되네. 이거 모르니까 한 명 모리네, 일단. 우리네나 한 명한테.
아, 한 명 우리는, 오케이. 누가, 하필, 아니, 장룡 갈래?
이거, 아, 뭐 아무나 해. 나 그냥.
장, 장정이 해라, 장정이.
뭘.
야, 여기, 여기, 여기. 저기, 여기.
그, 구상싸움.
싸워?
어.
아니, 할 필요가 있어?
아, 일단, 모르니까 해봐. 혹시 모르니까.
제가 뭐 이십 개 먹을 수 있죠, 제가. <laughs>
아, 아, 아. 아, 아무도 안 먹어?
별로 없구만, 애초에.
아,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제 내 또, 이따, 이따 우리 잡혔으니까 냅두자.
그러면은,
내가 그러면 내가 그러면 내가 그러면 구상 먹는다.
어.
구상 싸움 안 될 걸 근데 이거 이제?
그러네.
산옥이 오는데.
여기 와봐.
응?
될 것 같은데.
야, 니네가 해. 내가 내가 그냥 내가 떨어가 내가 내려갈게.
아, 뭐야.
구상 가져가야 내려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수류탄.
구상, 구상 어디다 하는데, 또.
내려와서 내려와서 하나만 줘봐. 그러면 두 개만 줘봐. 여기 여기까지 떨어져.
이거 다 가져. 다 가져가, 그럼. 나 도핑이 없어서 이게.
나, 나, 도핑, 도핑 된 상태인데.
네가 해야겠는데, 그럼?
어딨어? 아, 템 뭐 있어, 구상 다.
먼저, 자기장이 먼저 맞아가지고, 그거 해, 그거.
네, 네, 뭐.
빨, 빨 수 있는 체력 만들어놔.
아, 이겼다, 이거.
새끼 어디 있어?
뭐야.
<laughs> 됐어, 써, 써, 써.
뭐야? 새끼 어디 있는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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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로 와, 이리로 와서 쓰. 나 줘라, 그냥, 씨발. <laughs> 내가 할게.
아, 뭐야,
뒤졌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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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데?
응, 장,
어디 있었어?
여기, 아, 잔여 앞에.
장벽 앞에. 장벽 앞에. <laughs>
나 수탄 들고, 어, 설마 내가 맞은 거 아니야, 설마?
하필, 아, 하필. 아, 하필 명주보상. 아, 진짜 처음이다, 너 진짜.
야, 나는 구경을 못했어.